오늘 <laughs> 뭐지? 무슨 말을 했지? 오늘
안녕.
저희 오늘 계획은 도서관에서 빌렸던 책들 반납을 하고 다시 대출하고 카페에서 할 일 하고 이제 약속 장소로 넘어가려고 합니다. 시파티를 합니다. 6시 반까지 대학로로 가야 돼요. 그래서 요렇게럼 외출 준비를 마쳤고요. 아, 근데 너무 심한 반곱슬이라서 머리가 좀 산발인데 어쩔 거야.
어쩔 킨데. 니 어쩔 킨데.
매직을 해. 이렇게 불편할 거면 매직을 하라고.
조만간 할 예정이고요. 이 친구 뿌렸습니다. 냄새가 너무 좋아요.
리베루 섬유 향수 헤베. It's fabric perfume.
막 그렇게 진하고 그렇지 않더라고. 기분 좋은 향기? 추천드립니다. 생일 때 선물로 받았어요.
잘 쓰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실 어제 술을 좀 마셨어요. 좀 계획이
미뤄진 것 같은데. 아, 뭐 미뤄진 건 도서관 가는 거, 시간, 나만의 약속, 뭐 그런 게 미루어진 거니까. 제가 피어서 사실 용서가 조금 되긴 해요. 나를 소중하게. 아, 뭐 어제 과음 이슈가 있었잖아. 이슈가 있었잖아. <laughs> 뽀로로 이슈가 있었잖아.
언니 좀 자제해서 먹고 올게. Let's go! 무릎이 쑤셔요. 비 예보를 봤는데 비는 안 온다네요. 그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리 어디야? 우리 어디로 와야 돼?
여기요.
여기야?
언니! 언니! 언니!
빨리 앉으세요.
일로 와.
없어, 없어, 없어.
빨리 앉아, 빨리 앉아.
여기, 여기 의자, 의자, 의자. 의자.
의자 있어요. 의자. 고기와 맥주.
다 같이 출연해볼까?
하이. 너무 예뻐. 아, 감사합니다.
깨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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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구리.